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2024년 5월 26일 온 세상 사람 가운데 택한 백성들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주일날입니다. 꿀송이보약큐티 오늘 읽을 본문 말씀은 시편 21편에서 24편까지의 말씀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시편을 읽는 것은 다른 성경을 읽을 때보다 훨씬 쉽고 마음이 가볍습니다. 우리가 에스겔서나 참 어려운 그런 말씀들을 읽을 때는 참 읽기가 힘든데, 시편 말씀은 솔직한 이 시편 저자의 하나님께 대한 기도나 고백이나 찬양이기 때문에 너무나 우리가 공감이 되면서 성경을 읽기가 쉽습니다. 저는 오늘 주일날은 저도 처음 갑니다마는 서울에 일산에 어느 조그마한 교회가 있는데, 큰 교회 말고요, 작은 교회인데 일산 백석교회라고 하는데 안 가봤습니다. 근데 거기 교역자님이 지금 비어 있어서 새 교역자를 찾는 가운데 이렇게 섬기러 갑니다. 부산의 장림교회도 새 교역자를 또 모셔야 되는데 가끔 제가 또 땜빵 하러 가고 <laughs> 서울도 가고, 이제 저 같은 목사들은 안식년으로 잠깐 한국에 오면 여기저기 참 그 어려운 교회들, 힘든 교회들 찾아가서 참 애틋한 심정으로, 그 양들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좋은 목회자를 이렇게 찾을 때까지 이렇게 위로하고 함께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시편 23편은 가장 위대한 시고 가장 아름다운 시편 중에 시편이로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애송하는 시편입니다. 아마 시편 23편은 암송하지 못하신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양들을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의 모습이 한 폭의 수채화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유명한 시편에는 평화로운 모습만 그려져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겪는 눈물과 고독과 질병과 실패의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그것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골짜기를 우리가 통과할 때가 있는데 그 골짜기 자체가 힘든 부분인데 그게 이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참 고통스러운 부분을 말하는 거겠죠. 이 시를 쓴 다윗은 원래 자신의 직업이 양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래서 왕이 되어서도 자신의 옛 경험을 추억하면서 이제는 자신을 양처럼 인도해 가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도 있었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통과했었던 것을 돌이켜보면 알 수 있었죠. 자기 친아들이 자기를 죽이고 자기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반역을 일으켜서 너무나도 다급하게 숨도 못 쉬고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정신없이 목숨을 위해서 도망쳐야 했던 그런 기가 막힌 생의 골짜기도 있었습니다. 멀쩡한 사람이 침을 질질 흘리는 연극을 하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면서 자기 목숨을 이방 왕의 앞에서 구걸해야 하는 그런 고통의 골짜기도 지나갔습니다. 다윗은 그 아픈 기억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다고 표현했던 거죠. 지금도 누군가는 인생의 이런 험한 골짜기를 눈물로 통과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한 분들은 이 시편 23편을 거듭거듭 읽으면서 힘과 용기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어야 우리의 약해진 영혼이 소성합니다. 오늘 아침에 저는 개인적으로 로마서 7장, 8장을 읽으면서 영혼의 힘을 좀 많이 얻었습니다. 참 사도 바울의 그 깊은 탄식과 가르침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는 것과 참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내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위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고통의 이 세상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때와 같은 그 고통의 순간에 기억해야 하는 사실, 잊지 말아야 될 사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이 고난의 골짜기를 내가 원해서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누가 자청해서 당합니까?
목자가 양들을 인도하는 과정에서 이 골짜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목자는 다 뜻이 있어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길로 나를 이끄셨습니다. 반드시 이 골짜기를 통과해야 하는 이유가 목자 편에서는 있다는 말입니다. 욥의 고난의 골짜기를 우리가 보았거니와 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공중에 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제가 강도 만났을 때 붙잡았어요. 그때 정말 인생의 깊은 낭떠러지 같았습니다. 온몸에 힘이 다 빠지고 정말 지칠 대로 지쳤고 너무 충격을 받았고 사망의 위협을 당했고 너무너무 백주의 강도를 당해서 아내가 제 옆에서 그렇게 펑펑 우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 힘이 다 빠진 그 강도 만난 후에 어느 이름 모를 여관 방에서 밤을 지내면서 붙잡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였습니다. 공중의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는 예수님의 말씀. 내게 일어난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것. 삼라만상의 모든 변화와 움직임에는 다 하나님의 섭리, 주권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나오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행되고 결론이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주님의 뜻이 없이 되어지는 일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해하든 이해하지 못하든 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이 우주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신앙사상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하고 이 고통의 골짜기를 지나가야 합니다. 참 이런 신앙이 참 중요한 신앙이죠. 시편 37편 23절에 이런 말씀이 적혀 있죠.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와우, 너무너무 은혜스러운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 달고 오묘한 말씀 아닙니까? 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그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결코 우리가 일시적으로 하나님을 좀 이해가 안 되고 참 시험에 빠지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절대로 버리지 않고 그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내 인생에 이해되어지는 것이다. 나의 걸음이 정해지는 것이다. 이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을 신뢰할 때 마음의 그 시험과 무거운 짐이 좀 내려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사망의 골짜기를 나 혼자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양의 목자 되신 분이 양떼를 지금 이끌면서 동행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양들만 지나가는 게 아니고 목자가 함께 이끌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나를 못된 짐승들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무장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가시는 것입니다. 지팡이는 내 길의 방향을 지시해 주기 위해서, 인도하시기 위해서 가지고 계시고, 막대기는 사나운 짐승의 공격에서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가지고 계십니다. 어떤 목자도 양들만 골짜기로 통과하게 하고 자신은 다른 좋은 길로 가는 목자는 없습니다. 목자는 골짜기를 양들과 함께 통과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은 이 골짜기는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있고 통과하게 되어 있는 골짜기다 라는 것이죠. 영어 성경에는 through라는 전치사를 골짜기 앞에다 분명하게 붙여 놓았습니다. Through the valley. 그 골짜기를 통과한다는 거죠. 막혀 있지 않다는 거죠. 반드시 통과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을 통과해야 저 풀이 많은 다른 푸른 초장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인내하고 견디다 보면 언젠가 이 고난의 캄캄한 터널도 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어떤 터널을 운전을 하다 보면 겁나게 긴 터널이 있습니다. 우마, 이 터널이 언제 끝날라나냐. 한도 끝도 없이 터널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운전을 하는 우리 운전수가 확신하는 것은 이 터널은 언젠가는 지나간다. 반드시 캄캄한 터널이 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골짜기를 다 통과하고 나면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면서 음식을 먹게 해주시는 날이 이를 것입니다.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놓고 음식을 먹는 행위는 전쟁에서 승리했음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할 때 한국말로 상이라 그러면 무슨 그 리워드, 뭔가 뭘 잘해서 큰 상급을 주는 그 상일 수도 있고 또 영어로 테이블, 밥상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말은 어려운 게 이게 뭔 상을 주신다? 원수 앞에서 이게 테이블. 그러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테이블, 밥상을 차려주시면서 음식을 먹게 해주신다. 이 말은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원수의 목전에서 밥을 먹는 거예요. 내 인생의 혹독한 골짜기에서 낙심하지 않고 꿋꿋하게 믿음으로 목자의 손을 잡고 사망의 골짜기를 통과한 후에는 원수의 목전에서 잔치를 벌리는 기쁨의 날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코 여러분의 평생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여러분을 따를 것이니 그 소망을 가슴에 품고 이 험한 인생의 골짜기를 지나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어리석은 우리 양떼를 천국에 이를 때까지 성령 안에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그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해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 주님, 또 함께 하시는 주님, 그리고 언젠가는 아버지 이 골짜기가 끝날 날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며, 또 이것이 하나님 내가 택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한 고난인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과 우리가 헤아리지 못할 깊은 경륜이 욥기서처럼 깔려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 주권을 믿고 참새 한 마리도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떨어지지 않는 이 진리를 붙잡고 고통받는 주의 백성들 오늘도 이 진리 안에서 용기를 얻고 마음의 힘을 얻고 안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